맞아, 끝났다. 아쉽네. 아직 영 대 영.
후반에 더 열심히
오빠가 좋아하는 감독님이랑 사진 찍어. 뽀뽀해봐.
이겨서 기분 좋아 그래도.
시역 앞에 여기.
아, 네, 감사합니다. 여기요.
야, 예.
양동 통닭 말고 수일 통닭 가야 되는데? 이 건너편인가 보다.
수일통닭은 제 친구가 추천해줬어요.
근데 택시기사분도 수일 통닭이 제일 맛있다 그러시네?
기대가 될 거예요.
여긴가 봐, 왼쪽이.
반반?
반마리도 파네.
반반이 물고였지 반반.
양 뭐야?
그러니까
아니, 아니.
한 마리 반 아니야? <laughs> 잎새주는 또 오랜만에 먹네. 언제 먹었는지 기억도 안 나.
오빠랑은 처음 먹는데?
그치?
어.
오, 깔끔해. 그, 그 맛보다 낫다, 야. 그 뭐지?
대선?
대선보다 맛있다.
아.
그렇지?
난 후라이드 완자.
와, 맛있다.
튀김옷이 폭신폭신해 보여. 느낌이.
냄새가 하나도 안 나네. 같은데?
그 살찐 걸 한번 낸 거 아니야, 사이에?
아, 와.
와, 느낌 봐.
대맛있어. 근데 막 특별하다의 맛은 없는 것 같고 엄청 바삭해. 옛날 통닭 그 자체.
바삭해?
어.
아, 생각보다 통실한데? 근데 부드러워. 바삭해. 이거 먹으려고 야구장에서 치킨 안 먹었잖아.
그러니까. 이 정도의 맛인가? 양념을 먹어보겠습니다. 양념 훨씬 맛있다. 그치? 아, 근데 맛있어. 우리 동네에 있으면 계속 먹을 맛이야. 아, 양념 진짜 맛있다.
와. 진짜 커, 닭발이.
길이 비교.
으악! 징그러!
밥 기운.
아, 양이 너무 많아서 포장했습니다.
어, 너무 많아.
여기 내려가자. 여기 천으로 우리 한 삼십 분 걸어가자.
야, 소화 좀 시키자.
아, 너무 배불러. 이렇게 밑에 천이 있네.
좋다.
음, 좋다.
냄새도 안 나, 물비린내도.
그러게. <laughs> 그러다 빠지면 진짜 조심해. 오늘이 제일 날씨 좋아, 오빠.
음, 좋다.
어제 원래 모노레일 오늘 어제 타러 갈라 했는데 남편의 옷 사줘 이벤트 건으로 오늘로 연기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등산 모노레일 타러 가보겠습니다. 아, 날씨 너무 좋다. 이거 어제 우리 열로 걸어갔잖아, 조대. 여기서 로또 사고.
그래서 하나 됐다. 오천 원 됐다.
<laughs> 아, 어제는 걸어가면서 너무 더웠는데 이렇게 시원하게 오니까 좋구만.
자, 저.
여기 무슨 호텔도 있어, 여기. 패키지가 있네. 우리 이거 두 개 다 하면 되겠다. 편의점에서 사면 된대.
응. 오케이.
주말인데 아무도 없네. 우리만 타나 봐. <laughs> 나 이렇게 생긴 의자 처음 봐.
뭐야? 대추나무 막 이런 거 같아.
그 염라대왕이 앉는 의자같이 생겼어.
어우, 야, 결려.
<laughs>
아이고. 오.
우와, 우와, 우와.
사람이 너무, 오, 뭐, 뭐 이렇게 흔들거려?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야, 왜 이렇게 흔들거려?
이게 맞아?
<laughs>
그네 타는 거 같아.
원래 이렇게 가나 봐. 되게 예쁘다, 숲속이. 이야, 천천히 가네, 그래도. 별로 안 무섭다.
그러게. 네.
다람쥐다. 귀여워.
뭐가 부스럭부스럭하네. 공기도 좋다.
정말 자연 친화적이다. 이거 봐, 오빠 짱 이쁘지?
음. 공기 너무 좋아.
그리고 태연 목소리 나와서 더 좋아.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laughs>
오빠 급경사존.
드디어.
저기 아, 위엔가 보다.
음.
와, 오빠 경치 봐.
어, 좋네. 소원 들어줄게.
턱은 왜 두 개야? 여기가 제일 좋아?
어, 꽃 냄새도 나고 시원하고.
응. 진짜 시원하다. 진짜 산 냄새가 진짜 좋다.
서울 산이랑은 약간 진짜 다르게 쾌적해요.
음. 되게 특이한 게 이렇게 스피커가 계속 있어서 노래가 계속 나와.
안 하는 거 아니야? 야,
기다려야 되나 봐.
삼십 분?
열한 시 반에 출발한대.
아, 이게 흔들려, 오빠.
그러게.
아, 개웃겨.
저 산속으로 가나 봐.
어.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음. 생각보다 빠른데.
저기까지 가는 거야, 팔각정. 그리고 저기서 한번 쉰대. 와, 그늘이라 너무 좋다.
시원하다.
아. 중간 지점 도착. 우린 여기 이제 올라가야 되나 봐. 잠깐 내려서. 그럼 그 전 사람들이 이미 보고 와서 이거 타고 가고 우린 다음 거 타고 그런 건가 봐.
어.
여기 일로.
보이네? 아, 여기.
이게 팔각정이야?
오, 씨. 여기 구멍한 게 너무 많아.
이게 팔각정이야? 설마 이렇게 생겼다고? 이게 팔각정이야?
풍경 좋네.
야, 엄청 시원하다. 야, 광주는 이렇게 생겼구나.
음.
어?
못 보겠다. 안 볼란다.
와, 와. 너 누가 그 있어?
아니, <laughs> 지금
<laughs> 너 손에 왜 이렇게 땀이 나냐?
축축하다. 진짜 급경사야.
와, 대박. 무서워. 야, 그래도 생각보다 천천히 가서 괜찮네. 얘는 탕 시키면 서비스로 나온대.
뭐라고?
응, 초장에다가 들깨 넣어서 소스 먹는. 맛있겠다, 들깨 소스.
색깔이 좋아.
응?
홍어 순삭.
송어 다 먹었네?
응.
소스?
완전 고소해.
먹어봐야겠다.
음, 진짜 맛있는데?
로스. 음. 야, 소스 약간 새콤하니 맛있네.
음. 진짜 맛있어, 김치.
매워.
응?
매워. 내가 먹어본 묵은지 중에 제일 나은 것 같아. 이게
고기는 다 익혀서 나와서요. 끓으시면 미나리 데쳐서 드시면 돼요.
미나리. 미나리 먹다가 추가할라 했는데 미나리 많이 주시네.
진해.
진해?
진짜 미나리가 많이 나온다.
어떤 게?
음식에 미나리가 많아.
음. 김치 완전 전라도 김치.
소스도 맛있고 탕도 맛있네.
아. 와. 진짜 일 등. 제일 맛있다. 와, 건물이네? 이게 제일 그거거든? 근데 이걸로 사가도 되지 않을까?
그래.
그러니까 다른 거랑 또 종류 막 창억떡. 여기 마켓컬리에도 입점돼 있대.
맛있나 보다.
응. 집에 가야지 이제.
다시 삼백십 킬로미터 달려가야 돼.
<laughs> 벌써 표정이 왜 저래? 재밌었어?
광주 좋네. 그러니까 먹을 게 많아서 좋았고.
응.
다음에 또 다른 여행지로 갈게요.
넹.
안녕.
광주.
She's bad, little mama got a natural glow. Riding through the city and she plays psycho.